안녕하세요. 오늘은 당근마켓 이벤트 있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 당근마켓 열어줄게요. 당근마켓 열어주시고 여기 당근페이 있죠? 요거를 눌러주시면은 요렇게 하나은행 계좌 등록하면 당근머니 받을 수 있어요. 있죠? 요거 눌러줄게요. 요거 뭐냐면은 간단해요. 당근페이에 그냥 하나은행 계좌 연결하면은 2,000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냥 지금 참여하고 2,000원 받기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하나은행 계좌가 있으셔야 되고요. 내가 하나은행 계좌가 없다 그러면은 이것 때문에 신규로 계좌 파는 거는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여기다가 하나은행 입력해 주시고요. 이렇게 인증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오픈뱅킹 하는 거거든요. 마이데이터가 아니라 오픈뱅킹이니까 그냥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연결하시면은 당근거래 지원금 2,000원 바로 들어오거든요. 이렇게 요거 그냥 계좌 송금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연결한 계좌로 그냥 송금해 주시면 돼요. 저는 하나은행으로 해볼게요. 2,000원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요렇게 내 계좌로 2,000원 보낼까요? 뜨죠? 보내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하시면은 하나은행 계좌 연결하고 2,000원 바로 출금했습니다. 뭐 이전에 기업도 2,000원 주고 이렇게 했었는데 K뱅크는 1,000원 줬었고, 그래서 뭐 2,000원이면 무난한 것 같습니다. 당근 깔려있고 내가 하나은행에 있는데 굳이 안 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